어, 되게 뻘쭘하네요. 근데 뭐 찍어야 되니까. 아, 이거 되게 어려워요. 이게 역시 그 개인 방송은 아무나 하는 게 아니에요. 지금 혼자 집에서 이렇게 찍고 있는데 무슨 이야기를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이 카메라를 눈 마주치고. 하지만 제가 이걸 하게 된 이유는 어, 제가 참빛설계학기라고 하고 있는데 그거를 이제 일 주차 이렇게 총 십오 주차인가? 십오 주차를 일 주차마다 이제 보고를 해야 돼요. 근데 그 보고서 외에도 이제 이렇게 영상으로 찍어서 말로 기록을 남기면 좀 괜찮을 것 같은 약간 관종스러운 이유 때문에 찍게 되었습니다. 그 막 그런 거 있잖아요. 과학자들, 아, 오늘은 일, 뭐 삼십이 일차 오늘도 실패했다 뭐 이러면서 그런 영상 인터스텔라에도 나왔죠. 쿠버가 이렇게 되면서 뭐 기록하자, 기록하잖아요. 그래서 뭐 이제 일 주차가 거의 지나가는데 개학하고 원래는 그 emp 관련해서 하려 했거든요. 자, 제일 처음 스타트는 이엠아이였어요. 이엠아이랑 이엠피의 차이점은 저도 모르는데, 근데 제가 이제 주제를 뭘로 할까 보다가 이제 그 자율주행 자동차가 요즘 핫하잖아요. 근데 그게 고장이 나는 이유가 이 많은 이유 중에 있겠죠. 많은, 많은 이유들 중에 하나가 그, 거, 그 자율주행 자동차 안에 수많은 부품이 있는데 그 부품끼리 이제 전자파 간섭 때문에 오류가 난다는 거였어요. 그게 바로 뭐 대충 말해서 이엠아이인데, 그거를 어떻게 줄이고자 대충 써서 보고서, 대충 보고서를 써서 냈고, 근데 그 보고서가 된 거죠. 뭐 주제 자체는 제가 생각해도 좋았어요. 요즘 핫하니까. 그랬는데 이제 막상 들어와서 이제 교수님이랑 미팅을 하고 실제로 제작해서 실험까지 해보려고 하니까 너무 어렵거나 너무 쉬운 거예요. 그냥 시중에 나와 있는 걸로 차폐하면은 띵 하고 끝나는데 이건 너무 쉽고, 그렇다고 새로운 뭔가를 시도해보면 완전 너무 학부생 수준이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두 번째로 생각하는 게 이제 emp 관련해서 공격을 하자. 이제 막 혹시 스타크래프트 아시나? 아니면 오버워치? 그 솜브라가 막 이렇게 이렇게 하면서 emp 탄 터트리거나 아니면 이제 사이언스 베슬이 팡 emp 쏘잖아요. 이제 그런 것처럼 우리 이제 emp 관련해서 군 시설 같은데 방호도 되게 많이 중요시 부각되고 있고, 뭐 드론 같은 것도 총 같은 걸로 쏴서 떨어뜨리고 막 그런다고 그러더라고요. emp 총 같은 걸로. 그래서 그거 관련하려 했는데 또 미팅을 하니까 교수님이 그런 거는 좀 불법이, 불법 쪽이 더 많고, 그리고 이제 국가 기밀이다 보니까 군사시설 같은 거는 우리가 하기엔 좀 어렵다고 그래서, 그래서 교수님이 좀 추천해 주셨는데 그 좀 어려워요. 저도 모르, 저희, 제가 뭐 대단한 건 아니지만 그래도 모르겠더라고요. 그 설명을 해보자면 이렇게, 아니 이렇게 하면 안 되겠다.
이제 물품 같은 거를 이엠피를 차단하려고 어떤 박스 안에 넣어요. 막 중요한 서버나 아니면 뭐 데이터 저장소 이런 거를 emp 간섭을 차단하려고 emp shield라고 그 박스 안에 넣거든요. 이제 이러면은 차단이 돼요. emp 주-, 외부. 근데 이제 이 안에 있는 거랑 밖에랑 통신을 해야겠죠. 첫 번째. 그 다음에 두 번째가 이제 이게 엄청 뜨거우면 열을 배출할 수 있는 배출구가 있어야겠죠. 그 다음에 세 번째, 이 안에 전원 넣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전원을 넣어야 되는 이런 선, 선을 넣어야 되니까 구멍이 뚫려 있어요. 그래서 백 퍼센트 차폐는 될 수가 없고 어느 정도 차폐는 되나? 그래도 들어가긴 들어간단 말이에요. 미약하게나마. 그렇지만 이제 이런 전자파들이 안으로 들어가서 처음엔 되게 작은데 그 공진 효과라고, 이 쉴드가 케이스잖아요. 케이스. 이 케이스 안에, 이 케이스에 있는, 안에 있는 그런 물체들과 이 전자파가 들어와서 이제 주파수가 맞으면, 샤바샤바해서 맞으면 이 쉴드 안에 차곡차곡 에너지가 저장이 돼요. 그래서 처음에는 미약했는데 차곡차곡 차곡 하다가 벙 엄청 커져가지고 그 간섭이 되는 거죠. 전자파 간섭. 그래서 이걸 없애려고 막 똑똑한 사람들이 머리를 굴려가지고 그 공진이 되는 거는 이렇게, 이렇게 있으면은 전자파가 들어와요. 그러면 타타타타타타타 하면서 반사, 남-, 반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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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사 내면서 여기에 에너지가 모여있는 거거든요. 근데 이 에너지가 안 모이도록 여기 입사각을 백팔십 도, 백팔십 도니까 반사가 되겠죠. 이제 이 백팔십 도로 줄일, 없애려고 고무랑 이제 금속을 합, 이렇게 샤바샤바 만들어서 이렇게 놔둬요. 그러면 이게 백팔십 도가 아니고 어느 정도 되다가 없어지고, 그리고 이거가 이제 에너지 손실을 불러일으키면서 저항값이 높아지면서 그렇게 그 공진 효과를 줄이는 식으로 만들었습니다. 그 케이스를. 하지만 이제 여기서 우리가 고민을 해야겠죠. 우리가 어, 우리 팀 스테시스 필드, 우리 팀 스테시스 필드가 어떻게 이 공진 효과를 더 없앨 것이냐. 안 좋은 거니까. 그래서 교수님이 추천을 해주셨는데, 이렇게 플러스, 아, 고무랑 금속의 합금, 합, 합한 거니까 딱 붙이면 안 움직이거든요. 그래서 일정 주파수밖에 안 돼요. 다른 주파수가 들어오면 어, 이거는 좀 더 쌓일 수도 있고 해서 이거를 좀 이렇게 모양을 바꿀 수 있는 그런 거, 액체 유동성을 이용해서 모양을 바꿀 수 있는, 그래서 액체 자석을 이용해서 만들어 보기로 했는데, 저도 지금 제가 뭔 소리를 하는지 모르겠거든요. 이거 교수님이 말씀하신 거 머릿 진짜 다 교수님이 한 삼십 분 동안 얘기한 거 제가 제, 제가 받아들일 수 있는 정도로만 한 삼 분 정도 말한 것 같은데 앞길이 막막합니다.
아, 그래도 좋은 게 제가 지금 일 학기 때 초고주파를 배웠어요. 초고주파 공학이라고 이런 도파관 안에서 에너지가 전달되는 걸 배웠는데 이제 이 학기죠. 이 학기 때는 초고주파 응용이라 해서 도파관 전달되고 또 어떻게 전달되는가 심화 과정을 배워요. 그 다음에 이제 내년에 사 학년 때 어려운 과목인 안테나 공학을 배우는데 그 이제 퀵스라고 저희 학교에서 큰 학술제가 있는데 그거를 이제 레이더 쪽으로 나가기로 했어요. 그래서 지금 그 팀원 제 친구 있는데 걔랑 레이더를 이제 자율적으로 공부 중인데 이렇게 이번 참빛 설계학기는 이런 식으로 도파관에 대해서 심도 있게 공부하고 이제 내년에 있는 킥스를 대비하여 안테나를 좀 심도 있게 공부하면 되게 좋을 것 같아서 제 짧은 식견과 부족한 머리지만 최선을 다해서 공부해보려고 합니다. 네, 이렇게 일 주차는 그 아시잖아요, 다들 뭐 팀플이나 뭐 공모전 같은 거 하면은 주제, 주제 정하는 게 제일 어려운 거. 그렇지만 저희는 이걸로 갈 것 같고, 뭐 주제가 좋은지는 제 생각할 때는 제가 판별할 수는 없어요. 왜냐면 저는 아무것도 모르는, V는 아이알밖에 모르는 전자공학과 학생이기 때문에 그래도 열심히 해서 좋은 결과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